이 머리 적응이 안 되네. 아, 오랜만이죠? 영상 올리는 건 2주 만인 것 같은데 맨날 카메라만 보고 운동하니까 이제 군대에서도 운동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카메라 없이 운동 좀 했습니다. 뭐 별로 달라진 건 없지만 뭐 살짝 핏줄은 보이는 것 같아. 이제 진짜 간다. 와, 머리가 적응이 안 돼요. 씨, 전 영상 보신 분들은 솔직히 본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군대에 갑니다. 뭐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78까지 했고 다시 해보자고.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다시 카메라 보니까 내가 웃기다. 그냥 내가 그냥 우습게 생겼다. 아, 이런 머리가 좀 띨빵해 보이는구나. 우리 삼촌이나 이모가 하는 말인데 씩씩해 보여서 좋대. 좋은 건가? 뭐 어쨌든 뭐 끝.